안녕하세요. 하버드 로스쿨 앨런입니다. 로스쿨 진학을 고민하시는 분들, 구체적으로 로스쿨에 가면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요. 오늘은 간단하게 로스쿨에서 어떤 공부를 하는지 로스쿨 시험을 통해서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로스쿨, 말 그대로 법 공부하러 가는 곳이죠. 들어가서 다양한 분야의 법을 각각의 과목으로 공부하게 됩니다. 근데 이걸 공부하면서 어떤 것들을 중요하게 보는지는 학기 말에 보는 로스쿨 시험을 들여다보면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로스쿨 시험은 크게 두 가지 타입의 문제로 나뉩니다. 조금씩의 차이나 두 타입 중에 어디에 더 비중을 두느냐는 교수님마다 차이가 있지만 이 두 가지 형태로 문제가 나오는 거는 사실인데요. 첫 번째는 영어로는 issue spotter라고 하는 어떤 사건이 일어난 이야기를 쭉 주고 거기에 적용 가능한 법리를 찾아내고 분석하는 능력을 평가합니다. 이건 법조인으로서 실제로 하게 되는 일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고객으로부터 어떤 일이 일어난 경위를 쭉 듣고 그 이야기에서 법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이슈들을 찾아내고 거기에 어떤 법이 적용되는지 분석하고 서로 상충하는 법리가 있다면 어떤 식으로 해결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지를 시험에서 서술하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사소한 디테일도 놓치지 않고 적용 가능한 법리를 찾아내고 분석하는 능력을 기르고 빠른 시간 내에 최대한 다양한 법적인 이슈들을 생각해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면서 예비 법조인으로서의 첫 훈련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 일이 굉장히 재미있어서 로스쿨 공부를 지속한 것도 있는데요. 특히 형법이나 민법 공부를 할 때에는 정말 일상생활에 적용이 가능한 이야기들을 법리 분석하기 때문에 뭔가 실생활에 매우 유용한 공부를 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저는 공부를 하다가 휴식을 한다고 뭐 유튜브 영화 클립 같은 걸 많이 봤는데요. 그럴 때 뭔가 막 폭력이 난무하는 영화 클립 이런 걸 보면 그걸 보면서 아, 이 사람한테는 이런 죄가 적용될 수 있고 저 사람한테는 이런 죄가 적용될 수 있고 이 사람은 이런 이유로 감형을 요구할 수 있고 막 영화 보면서 이런 식으로 연습했었거든요. 두 번째 타입은 policy question이라고 부르는 타입인데요. 법이라는 것은 사회의 변화에 맞추어서 항상 발전을 해야 하고 언제나 완벽한 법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법을 제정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가치를 고려해야 하고 또 이러한 가치들은 종종 서로 충돌하거든요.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법, 형량이 너무 가볍다거나 하는 이야기들이 종종 나오죠. 이런 이슈들을 서술하고 본인의 주장을 펼칠 수 있는 문제 타입이 이 폴리시 질문인데요. 어떤 이슈를 주고 이 이슈에 대한 지금의 법이 어떻다고 생각하는지, 만약 문제가 있다면 어떻게 개선하면 좋은지 이런 내용들을 수업 시간에 배운 이론이나 법에서 중요한 철학적인 이슈들, 그리고 실질적으로 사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 이런 것들을 인용하면서 나의 주장을 펼쳐나가는 타입의 문제입니다.
사회의 문제를 비판적으로 바라보면서 개선점을 찾고 좋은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하는 social activist들도 로스쿨에 많이 있는 편인데요. 보통 이런 분들이 이런 policy question에 관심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새로운 공부를 준비하면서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나면 이 공부가 정말 나의 적성에 맞는지를 좀 더 분명하게 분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로스쿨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